돌잡이 5만원.
헐!
도나 물결표 비장한 말투로 충전해왔다.
비장한 말투로 충전해왔다. <laughs>
선택권은 드릴게. 손 풀고 단판 5어 지금.
다음 판! 이번 판에 돌잡이 있으니까 다음 판.
대장 이번 판 치킨시 30만원.
어어어어? 돌잡이 5만원인데 치킨에 30만원까지 걸린다고? 헐. <coughs> 와! 방송 키자마자 뭔데? 많이 사사님이 진짜 선입금 해주신 뒤로 저 대방송 좀 선입금 문화가 많이 생기긴 했어요 진짜. 와, 이런 와!
아니다 40 채우자.
와, 사사님, 와, 뭐야, 시작하자마자 35만원. 와, 아신 거지. 이번 판 선입금 넣으면 우리 림보가 무조건 치킨 먹을 거라는 걸 바로 그 느낌적으로 아신 거야. 대장, 저 연애 성공했어요. 네, 일단 10분 벙어리 드리겠습니다. 네. 돌잡이 총도 잘 나와야 돼. 잠시만.
오빠가 바지가랑이 잡.
뭐야? 와, 돌잡이 사이가다. 와, 이게 나오네? 봤나?
내가 잘못 봤나?
봤나? 본 건가? 아, 죽이자. 아, 뭐!
도나 5만입니다.
아, 이거 아니잖아. 왜 끊겨? 아, 이건 뭐야? 이거 끊겼잖아. 이거는 인정 못해. 이거는 다시 해야 돼. 아, 사이가였는데. 아, 겁나 아쉽네. 아, 이게 아니 유튜브에서만 보던 변명이 아니라, 아, 방금은 진짜 멈췄잖아. 에이, 왜 그래? 분산하다가 마지막에 올인 때렸잖아. 마이크로 오지? 아, 이거 권총이네? K2?
하는
K2 나쁘지 않지. 제가 또 실제로 쓴 총 아닙니까? K2로 또 레전드를 많이 찍었었는데, 지연이님 혹시 전판에 내가 렉 걸려서 죽어서 그런데 사이가를 한 번 더 써도 될까요? 안 된다고 하시면 K2로 그냥 그대로 쓸게요.
사이가 보고 싶어요.
아, 오케이. 그럼 사이가로 갈게요. 전판에 렉 걸려 죽었으니까.
킬당 10,000원 추가. 킬당 50달러 가자.
어? 그럼 지금 킬당 6만원이야?
판 왜 이렇게 커졌어 키키키우.
그니까 갑자기 왜 이렇게 커졌어? 저 일단 판 커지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럼 저는 치킨시 킬당 1찜 따.
6만원! 12만원!
저도 치킨시 소박하게 10달러 추가하겠습니다.
아, 제가 또 소박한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콜? 야, 잠시만. 25번, 32번. 와, 야, 잠시만. 이판 권총 왜 이렇게 많아? 야, 뭐야? 권총 누가 알려줬어? 또 선입금 감사합니다. 앞에 사람. 와, 이걸 피한다고? 와!
킹전장.
휴. 잠시만, 이러면 킬당 10,000원 더 올라갔으니까 얼마야? 킬당 7만원, 지금 21만원. 와.
내 미션도 계산한 건가요?
어?
키키킬.
아 뭐야, 1킬당 킬당 9만원 돌잡이 사이가에 지금. 아 진짜 이러지마 진짜. 아, 글록이야. 아 진짜 안돼. 나 사이가란 말이야. 아, 저 보급 있었구나. 저도 먹으러 가네.
누가 스파이크 트랩 안 깔아두나. 난 요즘 배그하면 저런 지형에 하나씩 깔아두는데 키키우.
오케이.
10kill만 더 하자.
아! 도망가! 저거 누가 알려준 거야? 계속 도망가. 쟤 탄 다 쓰게 하자. 오케이. 구탄이 그래 많지 않을 거야. 계속 도망가면서 난 계속 도망갈 거야. 계속. 뭐야?
안녕하세요.
뭐야 이거? 개꿀?
저 사람도 꿀꿀 따는데 키키우.
뭐야! DBS는 왜 들고 있어? 아! 아 이거 한 방만 버텼어도. 아! 야 역시 형님 25만원. 와 킬당 5만원 잡았는데
킬당 40으로 다시 기억.
킬당 4만원으로 다시요? 잠시만요. 방금은 솔직히 저분이 DBS를 너무 간지나게 쐈는데
자, 이번 판에 우리 지원이도 지금 사이다를 들고 싶거든요. 사이다 같이 먹어서.
해도 되나요 지원이님?
아, 네, 전 좋죠.
미쳤다. 와. 오 지원이 감사합니다. 사이가로 계속 가게 해주시네. 오케이.
저도 10kill 예상하고 선입금하고 2만 갑니다.
와 행이님! 와! 야야 뭔데 갑자기 왜 그러는데?
오늘 림보데이인가요?
그 림보 데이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 오늘 삼겹살 데이잖아요. 삼겹살이 돼지고기니까 제 <laughs> 잠시만, 내가 10kill 넘게 하면 지금 더 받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오케이.
악마의 제안 가자 삼산 vs 킬당 4.
잠시만, 8kill을 보장받는 거네요? 잠시만. <laughs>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시겠어요? 당연하지! 킬당 4만원 가야지. 어?
찐찐막 제안 가자 40.
여러분 40이면 얘기가 다르지 않아요? 그럼 이렇게 합시다. 내가 출발할 때까지 사이가가 안 나오면 그냥 40으로 가고, 아니면 킬당 4만원. 사이가 나오면은 나오지 마라 진짜 제발. 나오지 마라 진짜로.
시간 안 드리조이히요.
아 시간 안 주십니까? 그러면은 아씨 나왔네요. 갑시다. 킬당 4만원 가겠습니다.
48.
야 48은 받아! 야 12kill 어떻게 하냐? 야 받아! 저 받을래요! 이야 와 역시 형님 와 선입금으로 48 미쳤다리 와! 가자 여러분. 지금 이제 집중할 때야. 이제 내가 벌인 일에 대해 책임을 져야 돼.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거든 이제.
우와, 잘 쏜다잉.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왜 도망가? 왜? 뭐야, 이거 안 먹었잖아.
오케이.
15킬하면 12만원.
아! 으아! 으아! 아, 제발 진짜 말도 안 돼. 이거 하지마. 나 쏘고 있어, 나 쏘고 있어. 소음기가 나 쏘. 잠시만, 왼쪽에도 차 와 불라고. 뭔데? 어쩌라고? 저 어거 좀 이상해요, 여러분. 저 어디서 쐈냐 근데? 잠시만. 여기니? 좀 죽을 뻔했잖아. 자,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다 죽이고 다녀야 돼. 여기 세웠네.
12킬은 글렀다 키키윽.
아우, 영장님 어디 가요? 12kill 넘게 할 건데. 수류탄을 던졌네? 두 명인가봐 여기.
구나 오랜만이에요.
아, 야, 고옥지 목사님, 아니 오랜만에 오셨는데 또 씨발, 아니 미쳤구만. 이 방송 무슨 방송이야 이거. 진짜 미쳤구만. 야, 핵 같다. 나 아까 어그 송기 잡았어 여러분. 이상하다더네. 와, 까비. 여기서도 사운드가 SR 소리가 있었는데 맞네.
6킬.
뭐야? 나 못 봤는데. 나이스? 나 못 봤는데. <laughs> 나이스. 오케이, 또? 네, 이쪽 라인을 안 왔잖아. 이쪽 라인 애들 있을 것 같은데. MK14 소리. 차 옆에 있다. 아, 사이가라서. 아, 사이가에서 잡았을 텐데. 어? 나이스. 나 죽여야 돼. 계속 죽여야 돼. 잠시만. 와, 나 일부러 꿀라인 타는데 애들이 안 보인다고? 아, 얘들아, 어디서 쏴? 죽지 마! 2번이네. 제발 때리지 마. 오, 씨. 쟤 와야 되는데? 왜 안 들어와? 왜 안 들어? 왜 안 와?
후진이요! <laughs> 야, 싸우지마, 싸우지마, 싸우지마. 내가 죽여줄게. 어디니? 보인다. 정면. 정면. 오, 얘도 사건이네. 머리 없다. 와씨. 위에 에미사 있었어요. 잠시만. 돌 뒤에 있었어. 돌 위에. 저 와야 되거든요. 뭐야? 나 쏜 거야? 싸우고 있는 거야? 아, 피구공. 오른쪽이다. <laughs> 야, 이거 12kill 아닙니까, 여러분? 이거 12kill 아닙니까? 이거 제가 날려버렸는데요. <laughs> 뭐야? 안녕하세요? 혹시 화염병 좋아하세요? 불이야! <laughs> 와, 대박! 자, 우리 아까 10kill 할 것 같다고 뭐 쉽게 선입금 하신 분들 그 선입금이 약간 덜 된 것 같아요. 네, 믿음의 아이콘. 선입금 하면 강해진다고 제가 말씀해 드렸잖아요. 와, 이거 사실상 13kill이거든요. 와, 킬당 거의 10만원에다가 거기다 치킨시 선입금도 55만원을 넣어주셨어요. 와, 데미지 1000 데미지 넘었네.
치킨 보너스 포함해서 킬당 10덜렁으로 드리 잔금 치르러 왔습니다.
야!
나 아까 그 킬까지 했나?
선입금 엄청 해주셨는데 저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잠시만, 킬당 65만원에 킬당 10만원이면 얼마야?
편집자님이 계산해 주시겠지.
잠시만, 이렇게 갑자기 편의점 이렇게 일거리를 던져버린다고. 와, 나 근데 여러분 이게 해피엔딩이라 다행이지. 나 저 못 먹었어 봐. 나 오늘 방송 끝날 때까지 완전 쓰레기였어 진짜. <laughs> 내가 볼 때. 아니, 선입금 너무 많이 넣었어요. 저 이거 못 먹었어 봐. 나 지금 방송 끝날 때까지 지금 허리 숙이고 게임했어야 될 거 아니야.